안녕하세요, 알루티비입니다. 이거부터. 이게 제일 좋아요, 근데. 제 생각에. 아, 자, 느낌, 예감이 안 좋습니다. 오! 그쵸, 예감이 안 좋죠. 잠깐, 저 친구들이 가봉입니다. 지금 스트라이크 할 때냐. 안 돼. 이러면 안 돼. 무섭습니다. 어! 뭐야, 뭐야, 뭐야! 갑자기. 잠시만. 이거를 할까? 이번에는 벽타기를 한번. 버섯. 어! 너무 우스워요. 아, 아니야. 갑자기 무서워지네. 잠시만요. 거기서 못 나가는데? 코끼리가 지금 필요한 것 같은데 지금 못 나가요. 일단 저쪽에 10원짜리 코인이 있어요. 근데 어떻게 나갈까요? 아, 이게 있었지. 뭐야? 갑자기?
이거 아닌데. 이것도 아니고. 안 들어가지는데. 어, 요거네. 아, 비켜줄래? 아, 큰일이다. 아이템이 없어요. 자련됐네요. 저 안에 가봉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.
소리 좋구만.
지금 소리가 좋다, 뭐가 좋다, 그런 게 아니야. 온다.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고. 여기로는 못 올라갈까요? 못 올라가나 봐요. 뭐야, 막혔는데 다? 다 막혔나요? 이상하다. 가봉님이 부셔줬어야 되나? 그건 아닐 것 같아.
야! 이거 정원 초과야!
하하. 잠깐만요. 원더플라워를 획득하지 못했습니다.
야! 야! 이거 정원 초과야! 야!
이거 정원 초과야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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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정원 초과야. 으아! 으아! 이거 정원 초과야.
내려가지네.
그러게 뭘 했냐고.
아니잖아, 좋은 거잖아.
어? 뭐야, 뭐야?
뭐야? 이렇게 하는 거야?
우와! 좀 신난데? 아이차!
좋아하잖아, 너도. 딱 맞아 떨어지는구나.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? 딱 내려준 것 같지? 아, 재밌었어. 그렇게 쉬운 거는 모를 줄이야. 이거 그냥 가야겠다. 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가면 안 되고. 이게 그래도 나아. 그렇게 할 때는. 오케이. 생각보다 헷갈리고 어려운 저것도 한번 해볼까요? 목소리가 되게 쩌렁쩌렁 울리네. 이건 또 동늪이네요. 아니! 잠시만. 점프가 헷갈렸어요. 아, <laughs> 내 목숨이 너무 아까워. 내꺼. 넌 뭐니?
아니야, 하면은 오히려 안 좋아. 아니면 내려가야 돼. 이건 것 같아. 왜 이렇게 또 난리 펴, 이게. 오, 알았어. 잠시만요. 그냥 이렇게 해버려. 넌 뭐야? 잠시만. 오, 뭐야? 아, 너무 놀랬잖아, 너 때문에. 너무 놀랬잖아. 안 되겠다, 밟아버려. 이것도 미는 건가? 아, 이걸 일단 부셔야 되겠다. 이걸 부셔야지 밀리는구만. 치워줘. 아, 여기로 들어가란 말이구나. 들어가면, 어허, 이런 달팽이 나라라는 거 나오는 게 참 쉬운데. 여기까지 물을 운반해야 되네.
계속 나오잖아. 멈추긴 하는 거야.
아, 잠깐, 여기 물이 있네.
계속 나오잖아.
그러니까 계속 나와. 근데 저 친구들은 동늪에 들어가도 보라색이라서 안 통하나 봐요. 그럼 초록색 동늪은 통할까요? 뭐하니? 근데 코끼리가 아니어서 좀 느립니다. 하지만 난 할 수 있어. 이렇게 밟고 지나가요. 일단 체크포인트를 세워놓고 나의 코끼리. 아, 그냥 가면 떨어지니까 얘를 여기까지 밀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야겠군요.
오, 생각이 맞았어. 여기도 꾸물이다.
이게 무슨 일이래?
근데 왜 이렇게 꾸물이가 빨라, 근데? 오! 타 있었으면 떨어지네.
큰일 날 뻔했네.
너도 살아왔니? 꾸물아, 이리 와줘. 여기 너무 무섭단 말이야. 코에는 커비하자. 이게 아직 있으니까.
뭐 딱딱해? 아니, 말랑말랑해.
저 친구들이 완전 다른 분위기도
가라!
도와주는 친구들이지만 한 번만 와줘. 한 번만 와줘. 그래, 고마워. 나를 데려가! 아니야, 내가 데려가. 아니야, 나를 데려가야 돼. 나 데려가줘. 나를 데려가줘. 나를 데려가줘. 오, 이 친구 아니었으면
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
지금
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
겨우 겨우 사서 당했죠? 됐다.
다 꿈이었나?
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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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잠시만요. 안 되네. 저기까지 올라가지.
다 꿈이었나?
아니었던 것 같아. 너도 알겠지만 원더시드는, 원더 플라워는 능력이 있다고. 자, 그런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